군중의 심리는 단순한 다수의 사람이 모인 상태가 아닙니다. 정신분석적으로 보면 개인이 군중 속에 있을 때는 이성보다 무의식이 우위에 놓이는 특수한 심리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첫째, 자아의 해체로 나는 사라지고 우리가 됩니다. 개인은 군중 속에서 개별성을 잃고 자신을 전체와 동일시하게 됩니다. 프로이트는 군중 심리와 자아 분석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군중 속에 있는 개인은 무의식적으로 지도자나 이상적 대상과의 동일시를 통해 자신의 초자아를 잠재운다. 즉, 양심과 판단 기준이 약화되고 무의식의 욕망이 전면에 등장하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군중 속의 개인은 자신이 평소에 하지 않을 행동도 쉽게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선동, 폭력, 맹목적 추종 등. 두 번째는 집단 동일시와 리비도입니다. 정신분석에서는 인간의 욕망 에너지가 어떻게 분산되고 이동하는지를 중요하게 봅니다. 군중 속에서 개인은 지도자나 공동체의 리비도를 집중시킵니다. 이때 중요한 개념은 동일시입니다. 나와 비슷한 사람들과 감정적으로 하나가 되고 이상적인 리더를 무비판적으로 따르게 되죠. 그 결과 개인은 자율성과 비판적 사고를 상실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억압된 욕망의 해방입니다. 군중은 일종의 심리적 안전망이 되기도 합니다. 개인으로서 억압되었던 욕망, 즉 공격성, 분노, 질투 등이 군중 속에서 정당화되며 해방될 수 있습니다. 시위대 안에서 욕설하거나 폭력적으로 변하는 사람, 온라인 커뮤니티 집단에서 악플이나 조롱을 퍼붓는 행위 등 이것은 무의식의 충동이 억제 없이 드러나는 장이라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책임 분산과 죄책감의 제거입니다. 개인은 군중 속에서 내가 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어 책임감과 죄책감이 사라집니다. 이는 도덕적 억제력이 무너지는 구조를 낳습니다. 정신분석적으로 보면 이는 초자아의 기능 약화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초자아는 죄책감을 느끼게 하는 역할인데 군중 속에서는 그 기능이 일시 정지되는 것이죠. 왜 군중은 위험하면서도 매혹적일까요? 군중은 한편으로는 개인의 억압된 욕망을 해방시켜주는 카타르시스의 장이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이성적 사고와 도덕을 잠재우고 무의식을 폭주하게 하는 위험한 장입니다. 무의식을 자각하는 깨어있는 군중이 되기 위해서는 나는 지금 무의식에 의해 움직이고 있는가? 또는 이 감정은 내 진짜 생각인가? 아니면 집단에 흡수된 결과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집단 안에서 나의 자아를 잃지 않고 개인으로서의 책임과 의식적인 선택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깨어있는 시민이자 인간으로 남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